오늘도 평소와 같이 셰리프로 메인을 째주고 있는 모습이다.
Nice 세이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럼 아, A에
5대 4라운드. 이번엔 내가 연막 속으로 들어가서 변수를 내볼 생각이다.
이걸로 끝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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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it, wait.
수류탄 발사.
공수 교대전 마지막 라운드인 6대 5라운드. 이번에는 내가 백업을 가는데 이미 상대가 다 죽어버려가지고 레이나랑 스파이크만 지키면 된다 라고 말하자마자 레이나가 죽어버렸네?
30초 남았습니다.
Nice.
공수 교대 후 첫 라운드인 피스톨 라운드. 이번에는 B heaven으로 공격을 가줬다.
오케이.
재장전 중. 눈을 가려.
그리고 CT에 연막을 치고 들어온 다음에 상대가 이제 연막을 째고 있을 때쯤에 딱 나가준다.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는 사실 팀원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죽은 것입니다.
Nice.
Nice, nice.
우리와 싸울 생각 마.
이어서 8대 5라운드. 이번에는 아울로를 들고 mid를 째줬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제 aim입니다. 3연속으로 라운드를 따내가지고 10대 5라운드. 이번에는 A heaven으로 공격을 가졌다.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h, what?
레이즈를 잡긴 했지만 A에 이미 다 백업이 왔을 것 같아서 다시 B로 돌려줬다.
오케이, spike plant. Oh.
스파이크 설치 완료.
털을 한 후에는 B heaven을 같이 세이지와 함께 먹어줬다.
What?
훈련 더 하라고. 벽을 세웠어. 중앙에서 치유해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on't pick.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그리고 내가 여기서 소바를 잡아줬어야 됐는데 이번에는 우리 팀이 매치 포인트인 라운드라서 내가 mid lurking을 한번 돌아줬다.
Okay, go away, go away.
그리고 별일 없이 바로 게임을 이겨줬다.
공격팀 승리.
이제 쉬어라. 놈들은 내가 감시하지.
그리고 어비스 1대2라운드, 이번엔 내가 요루를 pick하고 삥으로 사이트를 막는다.
Up rush. Two side, two side.
그리고 내가 아까 거기서 클로브를 땄다면 게임을 이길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본다. 그리고 1대4라운드, 이번엔 상대가 되게 빠르게 A를 들어왔다.
스파이크 설치.
Wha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세이지가 베이스에서 잠수를 타준 덕분에 게임은 지게 됐다.
Save. Let's go. 야.
오, nice.
마음에 드네.
그리고 2대5라운드, 이번엔 내가 전진을 나가서 변수를 내볼 생각이다.
저리 비켜!
스파이크가 A.
Nice. 6대5라운드, 여기서 엄청난 일이 생긴다.
공간이동.
그리고 궁을 킨 다음에 야무지게 3kill을 챙겨주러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7대 9라운드, 이번에는 우리가 A 공격을 온 상황이다.
지나간다. 사이퍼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다음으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재미있었어?
Come back, bro.
이제 내 차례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X X.
금방 올게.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8대 10라운드, 이번에는 내가 피가 없어가지고 너무 다급한 상황이다.
지나간다. 미끼다. 외자 충전이 필요해.
Sage, what are you doing, Sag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
Nice.
그리고 또 세이지가 잠수를 타가지고 또 게임을 져버렸다. 이렇게 게임은 패배. 그리고 한 판 더 돌려줬는데 또 패배.
공격팀 승리.
그리고 tier가 올라가는 사람과 내려가는 사람의 차이점은 마인드가 어떠냐에 따라서 많이 틀려지는 것 같다. 계속 남 탓하고 난 안 될 거라 생각하면은 점점 떨어지고, 날 믿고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꼭 올라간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나는 계속 할 것이다. 그러니 구독을 누르시고 제가 tier가 오르는 모습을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